차가 도착한 것은 오후 3시쯤이었다. 차인벨 소리에 현관문을 열어보니 이 기사가
백마가 아주 늘씬합니다. 고분고분 말귀도 잘 알아듣고요.
나는 흰색으로 주문해놓고 있었던 것이다. 이빨을 닦던 중이라 칫솔을 입에 문 채 베란다로 나가서 차를 굽어봤다. 하얀 차체가 눈에 들어오는 순간 나는 현기증을 느끼며 비틀거렸다. 고등학생일 때 공중 목욕탕에서 칸막이 사이로 우연히 눈에 띄인 여자의 알몸을 보았을 때도 머릿속에 모든 것이 기화하여 순식간에 새어나가버리는 듯한 현기증을 느꼈었다.
자, 어서 한번 밟아보세요.
이 기사의 재촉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두커니 차를 내려다보고 있었다. 아니, 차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앞에서 자꾸만 확대되고 있는 공간과 시간을 넋놓고 바라보고 있었다. 그것은 허공처럼 무색으로 확장되며 나에게 묻고 있었다. 넌 도대체 이 차를 가지고 어쩌겠다는 거냐? 무얼로써 이 공간과 시간을 채우겠다는 거냐? 어쩌겠다는 계획이라고는 하나밖에 없었다. 차를 가지게 된 날 준비해뒀던 예금 통장을 아내였던 여자에게 갖다 주겠다는 것이었다. 우리의 재산을 공평하게 분배함으로써 비로소 나는 아내였던 여자에게 마음의 빚을 갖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. 나는 차를 샀는데 너도 사고 싶은 거 사렴. 아파트를 위자료로서 자기한테 줬으면 하던 아내의 눈치가 항상 마음에 걸려 있었던 것이다. 아니다. 나는 제의하고 싶었던 것이다. 우리 시험 삼아서 이제부터 새로 시작해보지 않겠어? 되면 되고 안 되면 제자리지. 자, 나도 이만하면 준비가 된 것 같은데. 이 기사를 옆에 태우고 신호가 열리는 길이면 아무데로나 닥치는 대로 차를 몰며 시운전을 했다. 어휴, 불안할 때는 바로 길 옆으로 비켜서 차를 세우세요. 억지로 참으면 사고 나요. 말하는 이 기사를 형님 집 근처에 내려주고 나는 방송국으로 향했다.
내가 맨 처음 찾아갔을 때처럼 아내였던 여자는 분장한 모습으로 다방에 나왔다. 싸우고 헤어진 남편 대접을 해주기 위해 침통한 표정을 짓느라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게 분명했다. 나 차 샀어. 말하자마자 그 여자는 언제 침통했더냐는 듯이 표정을 활짝 걷어버리고 깜짝 반가운 음성으로
정말? 어디?
보고 싶다는 듯 고개를 다방 입구 쪽으로 돌렸다. 아내만 아니라면 얼마나 사랑스러운 여자일까 하고 나는 생각했다. 태워줄게. 시간이 있으면.
지금은 안 되고 구경이나 해요.
우리는 주차장으로 향했다. 가는 동안 나는 팔짱을 껴주지 않는 여자를 바싹 곁에서 느껴야 하는 고통에 시달렸다. 이따금 그 여자의 팔과 부딪히곤 하는 내 왼팔이 어깨에서 손끝까지 마비된 듯 무거웠다. 안방에서 식탁 앞까지 가는 동안에도 팔짱을 끼곤 하던 여자였다. 애정의 몸짓이라기보다 그 여자의 버릇이었다. 여자친구와 걸을 때도 으레 팔짱을 끼곤 했다. 역시 의식하고 있구나. 그렇게 생각하니 내가 운전하는 차로 그 여자를 방송국에 데려다주고 데려오겠다고 얘기하던 시절이 안타깝도록 그리워지고 그 여자에게 차 구경을 시킨다는 것이 잔인한 일 같았다.
어머, 레코드네?
내 차 앞에서 탄성을 내지르는 그 여자를 보고서야 나는 내가 가장 비싼 차를 구입한 이유를 처음으로 알았다.
왜 흰색으로 했어요? 안방마님이 타는 차 같잖아요.
아니, 나도 모르겠어. 괜히 하얀색이 좋아 보여서. 잠깐 차에 타지.
안 돼요. 7시까진 계속 녹화해요. 차 태워주고 싶으면 7시 반쯤 오세요.
아니, 차 타고 어디 가자는 게 아니고. 잠깐 할 얘기가 있어.
그럼 다시 다방으로 가요. 이혼한 줄 아는데 차 속에 다정하게 앉아있으면 남들이 웃어요.
그럼 여기서 말하지. 나는 예금 통장과 그 여자의 이름을 새긴 도장을 건네줬다.
이게 뭐예요?
아파트를 팔았어. 우리 둘이 나눠 갖는 거야. 난 이 차를 샀어. 내가 좀 많이 가졌지만 받아줘. 통장을 받아들고 있는 그 여자의 손이 가늘게 떨고 있었다. 진실로 침통한 표정이 그 여자의 분장을 헤집고 새어나왔다. 고통을 참고 있는 관자놀이를 보자 나는 울부짖으며 그 뺨을 후려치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. 잠시 후에 그 여자는 사색이 끝났다는 듯 미소를 띠고
위자료군요.
이제야 이혼을 실감하겠다는 듯 말했다. 아니야, 위자료가 아니야. 너한테 위자료 같은 걸 받을 권리는 없어. 이건 유혹하기 위한 선물이야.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보자고 유혹하는 뇌물이야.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었으나 그 말들은 지렁이 떼처럼 덩어리로 엉켜서 가슴속을 굴러다닐 뿐이었다.
지나놓고 보니 위자료 같은 거 안 받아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결국 나는 나쁜 여자가 되는군요. 잘 쓰겠어요.
나... 영숙이 아파트로 가끔 놀러가도 되겠어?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 여자의 눈이 깜빡거리며 내 눈을 빤히 응시했다. 비행기 안에서처럼 비처녀를 감춰주느라고 호들갑을 떨고 있는 나를 바라보던 첫날 밤처럼. 그렇다. 이 여자가 저런 눈이 될 때마다 우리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곤 했던 것이다. 자, 무슨 일이 생길 것인가?
갑자기 그 여자의 한쪽 콧구멍에서 검붉은 피가 한 줄기 흘러내렸다. 호주머니를 뒤졌으나 내 호주머니 속에 손수건 따위가 있을 리 없다. 고개 젖혀! 손을 가져가려 하자 그 여자의 음성이 쇳소리를 냈다.
손대지 마요!
방송극의 대사처럼 그것은 평범한 일상의 음색이 아니었다. 잠깐 고개 젖히고 있어? 나는 약솜을 사기 위해 주차장 건너편에 있는 약방으로 달려갔다. 그 여자를 위해서 어디론가 마냥 달리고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다. 달리고 있는 몸에 썩은 감정들이 달라붙을 자리는 없을 것이다. 그러나 약솜을 사가지고 왔을 때 그 여자는 없었다. 찢어진 통장의 종이 조각들만 마음의 쓰라린 파편으로서 땅바닥에 널려져 있었다. 나 역시 그 여자와의 완전 무결한 매별을 처음으로 실감했다. 증오의 고통도 함께 찢겨져 버린 것이다.